안녕하세요, 진이에요. 제가 물결 드라이로 하는 히피 스타일을 보여드릴 건데요. 핀셋으로 섹션을 나눠줍니다. 모발 끝에는 손으로 잡고 안쪽에서부터 물결 느낌으로 꺾어서 뜸주면서 반복으로 세 번 정도 꺾었다가 내렸다가 끝. 인컬로 마무리해주시고 두 번째 섹션도 똑같이 물결 느낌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반복해주시면 돼요. 끝이 아웃컬로 빠지는 거는 믹스되는 느낌이라서 꼭 굳이 안으로 맞춰서 안 넣으셔도 됩니다. 수직으로 하는 물결 모양보다는 약간의 대각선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섹션을 나누어서 물결 드라이 느낌으로 인컬, 아웃컬 믹스해서 들어갑니다. 히피 드라이의 포인트는 모발에 힘이 없거나 아니면 볼륨을 살리고 싶을 때 풍성한 느낌의 글램한 스타일을 원하실 때 드라이 해주시면은 약간의 귀여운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어요. 드라이 하시면서 꼭 밑에 단이랑 똑같이 물결 느낌으로 안 하셔. 앞머리 느낌의 히피 스타일을 표현할 때는 작은 삼각형 모양으로 섹션 나눈 뒤 전체적으로 오컬을 넣어줍니다. 보이시나요? 땡그레진 거? 그리고 뿌리 쪽 부분을 반컬 정도 넣어주면은 약간의 S컬 느낌이 나와요. 나머지 부분을 원하는 느낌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히피드라이 완성! 살짝 느슨하게 묶어도 예쁜 것 같아요.